Useful Korean when sightseeing.
관광할 때 유용한 한국어.
Where are we?
여기 어디예요?
여기 어디예요?
여기 어디예요?
Where does this bus go?
이 버스는 어디로 가나요?
이 버스는 어디로 가나요?
이 버스는 어디로 가나요?
What time is it now?
지금 몇 시야?
지금 몇 시야?
지금 몇 시야?
Are there any restaurants nearby?
근처에 레스토랑이 있나요?
근처에 레스토랑이 있나요?
근처에 레스토랑이 있나요?
Can I take a picture here?
여기서 사진을 찍어도 될까요?
여기서 사진을 찍어도 될까요?
여기서 사진을 찍어도 될까요?
Where can I see a map?
지도는 어디서 볼 수 있나요?
지도는 어디서 볼 수 있나요?
지도는 어디서 볼 수 있나요?
How do I get to this tourist attraction?
이 관광 명소에 어떻게 가나요?
이 관광 명소에 어떻게 가나요?
이 관광 명소에 어떻게 가나요?
How much is the entrance fee?
입장료는 얼마인가요?
입장료는 얼마인가요?
입장료는 얼마인가요?
Where can I get a guidebook?
가이드북은 어디서 구할 수 있나요?
가이드북은 어디서 구할 수 있나요?
가이드북은 어디서 구할 수 있나요?
Please tell us the history of this place.
이곳의 역사를 알려주세요.
이곳의 역사를 알려주세요.
이곳의 역사를 알려주세요.
Where are the hotels nearby?
근처 호텔은 어디에 있나요?
근처 호텔은 어디에 있나요?
근처 호텔은 어디에 있나요?
What rides can you ride here?
여기서는 어떤 놀이기구를 탈 수 있나요?
여기서는 어떤 놀이기구를 탈 수 있나요?
여기서는 어떤 놀이기구를 탈 수 있나요?
Is this place open on weekends?
주말에도 영업하는 장소인가요?
주말에도 영업하는 장소인가요?
주말에도 영업하는 장소인가요?
Is there parking nearby?
근처에 주차장이 있나요?
근처에 주차장이 있나요?
근처에 주차장이 있나요?
Is there a shopping mall near here?
이 근처에 쇼핑몰이 있나요?
이 근처에 쇼핑몰이 있나요?
이 근처에 쇼핑몰이 있나요?
What activities can you enjoy here?
이곳에서는 어떤 활동을 즐길 수 있나요?
이곳에서는 어떤 활동을 즐길 수 있나요?
이곳에서는 어떤 활동을 즐길 수 있나요?
What time does this attraction close?
이 관광 명소는 몇 시에 문을 닫나요?
이 관광 명소는 몇 시에 문을 닫나요?
이 관광 명소는 몇 시에 문을 닫나요?
Is there a rest area nearby?
근처에 휴게소가 있나요?
근처에 휴게소가 있나요?
근처에 휴게소가 있나요?
What food do you recommend here?
여기서는 어떤 음식을 추천하시나요?
여기서는 어떤 음식을 추천하시나요?
여기서는 어떤 음식을 추천하시나요?
Does this attraction require advance reservations?
이 관광 명소는 사전 예약이 필요합니까?
이 관광 명소는 사전 예약이 필요합니까?
이 관광 명소는 사전 예약이 필요합니까?